네, 반갑습니다. 선물옵션 전업투자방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삼 일 예, 토요일입니다. 어, 새벽 한 시 사 분이 되겠습니다. 본 방송은 옵션 대박 발굴 전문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략 일 번은 옵션 양매수 전략이고, 전략 이 번은 마틴 매매법, 행복한 매매법, 탄탄 매매법입니다. 그리고 전략 삼 번은 어, 초대박 발굴법이죠. 돌파 매매법, 예, 이렇게 해서 어, 영 점 영일 같은 것이 목표가 영 점 일공 이상 그렇게 하는 것이 전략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추세 상승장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세 상승장의 특징은 자, 상승장의 일종이죠. 이 주가라는 것은 어, 외국인이 의지에 따라서 어, 주가가 향방이 결정이 됩니다. 음. 자, 금융개방이 되면서 어, 외국인이, 외국인이 우리나라의 주식에 투자하게 됩니다. 자, 그 전까지는 이게 이 옵션 시장, 뭐 선물 시장 이런 게 없었죠. 어, 선물 시장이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예, 개장됐죠. 그 다음에 옵션 시장이 예, 우리나라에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예, 개장됩니다. 외국인을 위해서 이제 이게 개방이 되었죠. 자기들은 이제 이 조건이 선물 시장이 있어야 된다. 조건을 걸고 이제 주식에 참여합니다. 주식이 이제 하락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선물 시장이 있어야 헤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개장한다는 조건 하에 우리나라의 주식에 투자를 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주식으로 돈 벌기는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이 장기 투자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선물 시장과 옵션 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 이런 제도가 생겨난 겁니다. 사실상 단기간에 돈을 벌기 위해서. 음, 헤지 자체가, 헤지 자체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아직까지 우리 개인들은 뭐 선물 옵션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주식 투자만 냅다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밥이 되는 거죠, 결국은. 자, 이 이제 외국인들이 예, 자기들의 포지션에 따라서, 외국인의 포지션에 따라서 이 주가를 변동시키죠. 선물과 옵션의 포지션에 따라서. 예. 지금은 상태는 어떤 상태냐면, 예, 상방으로 베팅된 상태입니다. 자, 장기 포지션은 주식 투자고, 주식 투자가 장기 포지션이고, 중기 포지션은 선물 투자가 중기 포지션이고, 그럼 단기 포지션, 뭐 초단기라고 할 수 있겠죠. 예, 이것은 옵션 투자가 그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선물과 옵션으로 단기간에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선물 같은 경우는 삼 개월이고, 옵션은 한 달 혹은 일주일이죠. 선물은 이제 삼 개월에 한 번씩 돌아오기 때문에 삼 개월 투자라고 보시면 되겠고, 옵션 투자는 한 달 또는 뭐 일주일 단위 위클리 옵션이 있죠. 위클리 옵션.
매일 거의 매일 만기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외국 같은 경우에는 외국, 외국 같은 경우는 월요일부터 목요일, 금요일까지 매일 만기가 있습니다. 이거 위클리 옵션짜리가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우리나라는 지금 월요일하고 어, 목요일만 있잖아요. 그죠? 근데 에스앤피 오백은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다 있습니다. 이거 뭐 우리나라도 어, 뭐 이런 식으로 나중에는 더 많아지겠죠. 수요가 많으면. 자, 금리를 인하한다고 했습니다. 금리를 금리를 인하한다고 했습니다. 금리를. 자, 금리를 미국 에프오엠씨 기준금리를 올해 안에, 그죠? 올해 안에 세 번에 걸쳐 단계적으로 어, 인하 금리를, 기준금리를 예, 인하할, 인하 어, 하겠다는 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반영이 되고 있어요. 보시면은 자, 이게 보시면 씨엠이 FedWatch 도구가 있는데, 지금 다음 금리, 기준금리는 음, 오월 일일이거든요. 오월 일일은 그냥 동결입니다. 지금과 똑같은 상단 오 점 일공, 오 점 오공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유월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십이일은 예, 바로 지금 반영이 돼 가지고 상단에서 어, <clears throat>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할 것이라는 이런 전망이 육십사 퍼센트로 껑충 뛰었습니다. 거의 이제 유월 십이일은 금리가 인하될 것으로 예측되죠. 유월 십이일. 자, 유월 십이일, 이십사 년도 유월 십이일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십일 예, 기준금리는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할 예정이다. 당장 이제 금리가 인하되면 시중에 있는 자금이 어떤 자금이 주식시장으로 이동합니다. 그러니까 어, 새로운 자금이 들어오니까 자금이 주식시장으로 어, 유입됨으로 어, 주가는 어, 그냥 주식을 사니까 매수세가 유입되니까 예, 주가는 올라가기 마련이죠. 마련입니다. 자, 그리고 이 추세장의 특징은 자, 전일의 전일의 고가를 갱신합니다. 이게 특이사항이죠. 자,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주가가 갱신이 되었거든요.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연결 선물 지수인데요. 자, 이 보시면 추세 상승장은 전일의 고가를 전일의 고가를 그 다음 날이 갱신합니다. 이 고가를 여기서 갱신했죠. 돌파가 됐죠. 그죠? 이 고가를 이 날짜는 이 고가를 또 갱신을 해요. 이렇게. 그죠? 그 다음 날은 이 날의 고가를 이 날이 일단 결시, 갱신을 합니다. 갱신. 이렇게 뭐 음봉이 되든지 말든지 하여튼 갱신을 해요. 고가를 갱신합니다. 물론 이제 아닐 때도 있는데 이, 삼 일 안에는 갱신을 하게 됩니다. 신기하죠. 그게 추세 상승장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뭐 삼, 사 일 지났는데도 갱신이 안 됐다. 그건 횡보장입니다. 그죠? 횡보장입니다. 지금부터는 완전히 장세가 판이 바뀌었다 그랬죠. 상승판으로 이제 뒤바뀌었습니다. 예. 이, 이 고점을 이, 삼 일 안에 또 돌파가 된다 이 말입니다. 그죠? 음. 전 고점을 적어도 뭐 일주일 안에는 돌파가 돼요. 그죠?
분명히 돌파한다. 자, 이게 이제 추세상의 특징이죠. 그럼 따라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매매, 매매 전략은. 자, 시가 밑에서는 예, 매수, 그죠? 매집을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전 고점 부근에서는 예, 청산, 그죠? 청산하면서 일 분할 청산하는 거죠. 만약에 음봉이 단 날은 어떻게 됩니까? 음봉. 음봉이 되는 날은 예, 종가에 강력 어, 매수하는 게 낫겠죠. 자, 이렇게 해서 쭉 상승을 합니다. 음봉이 날 때 이제 이게 절호의 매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추세 상승장에서는 어, 아, 예, 행복한 매매법이 예, 법이 행복한 매매법을 적용해야 된다. 그죠? 그리고 시스템도 행복한 시스템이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시스템 신호에 맞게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매매 비중을 저 매매 투자 비중이죠. 투자 비중이죠. 음봉일 때 투자 비중을 강화시키죠. 그리고 일부는 이제 올라가면서 어 이제 최종 청산 시점 언제입니까? 이렇게 쭉 끌고 가다가 쭉 끌고 가다가 디엠아이 디엠아이 지수가 말이죠. D 플러스죠. 플러스 디아이 플러스 디아이 플러스 디아이가 어, 플러스 디아이가 자, 에이디엑스라고 합시다. 에이디엑스. 에이디엑스가 음, 오십 이상, 이 프로틴, 단위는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없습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 되는 시점에, 이, 그, 이 시점에, 에, 이 시점이, 시점에 장대 양봉일 때, 양봉일 때, 에, 청산 시점이 되겠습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자, 에이디엑스, 뭐, 이 디아이, D, 플러스 디아이도 이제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에이디엑스가 오십 퍼센트 이상 되는 시점. 아, 이게 강력합니다. 그죠? 그리고 어, envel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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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envelope인데, envelope. 음, 요 기술적 지표, 지표 상단 구십구 퍼센트 되는 지점, 이 점선, 점선을 돌파하는 시절에 예, 청산 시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 보시면 이야기가 좋은데, 요게 이제 envelope 기술적 지표입니다. 이거, 요거, 요거. 요것이 N, 이엔브이라고 되어 있죠. 이엔브이 요겁니다. 라인을 좀 두껍게 해볼까요? 이거 적용 확인. 밑에도 있어요. 밑에도 하단도 하단도 저저저저 하단 하단 여기 있죠. 이렇게 누르면 라인 설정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너비도 좀 두껍게 이렇게 하면은 이동 평균선하고 약간 구별이 되죠. 그죠? 자, 이 선을 따라서 이제 올라갑니다. 이 상승 추세장이 특징이, 평소에는 횡보장일 때는 이 선 못 따라가죠. 이 중심선에서 거의 구십구 퍼센트 되는 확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추세 상승장이 그래 길지도 않아요. 예. 뭐 이 주 정도? 뭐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반짝 올랐다가 또 조정받고 하니까. 저 지금 그런 시절이에요, 지금. 그죠?
다음 주부터는 또 장대 양봉이 들고, 오늘 삼성전자 주봉 차트에서 이 매수 신호가 안 떴는데 다음 주에는 반드시 매수 신호가 뜨겠죠. 오늘 삼성전자는 어제, 그지부터 매수 신호가 떴죠. 기가 막히죠. 이거 여기서부터 매수 신호가 떴습니다. 이제 껑충 껑충껑충 뛸 겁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엄청나게 지금 삼성전자도 퍼담았기 때문에 오늘도 많이 퍼담았죠. 오늘도 엄청나게 퍼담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이 이런 상황이다. 여기서 지금 이 횡보, 횡보장성의 이 돌파하는 그런 상황에서 겁을 주고 올라치는 그런 단계거든요. 과거에. 요번에도 삼 일 동안 겁을 주고 이렇게 올라치는 단계입니다. 이것도 뭐 갭상승 일어났듯이 최근에 갭상승 해버렸죠. 갭상승하면서 이게 돌파갭이라 하잖아요. 그죠? 그냥 다 가버립니다. 그거지. 나중에는 이, 나중에는 이제 이렇게 갭이 메워지면서 또 추, 추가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지 몰라도 일단은 이 갭은 돌파 갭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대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 선이, 이 시가가 어, 지지선이 되는 경우가 있죠. 이 시가가 삼백칠십일 점 칠공입니다. 자, 삼백칠십일 점 칠공, 삼백칠십일 점 칠공. 이 선이 이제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삼백칠십일 점 칠공. 이게 돌파 갭이기 때문에 이 선을 지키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서 오일선을 따라서 이제 올라가는 거죠. 오일선이 계속 올라갈 겁니다. 이 오일선이. 오일선을 지지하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어디서 청산한다 했습니까? 디엠아이가, 자, 디엠아이 지수를 보도록 하죠. 이게 이제 디엠아이죠. 에이디엑스가 이 선인데, 점선이 에이디엑스입니다. 에이디엑스 점선 돼 있죠? 파란색 에이디엑스. 이 에이디엑스가 오십 퍼센트 이상 되는 지점.
이 D 플러스는 오십 퍼센트 더 이상 되겠죠. 이 선 위에 있으면서, 이 에이디엑스 위에 있으면서 에이디엑스가 오십 퍼센트가 되고, 물론 이것도 오십 퍼센트 이상 되겠죠. 당연히 이 에이디엑스가 오십 퍼센트 이상 되면은 당연히 이것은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그때 이 장대 양봉이 되었을 때 그때가 절호의 이 청산 시점이 된단 말이죠. 과거에도 그랬습니다. 이때도 이때가 이제 최고치였죠. 그죠? 우리가 올라갈 때는 어디까지가 올라갈 때가 이 최저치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 따라 올라가다 보면 청산 시점은 예, 이 에이디엑스가 오십 퍼센트 이상 되는 그런 시점입니다, 여러분. 그죠? 이때도 에이디엑스가 오십일 퍼센트였어요. 오십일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 사십, 어, 에이디엑스는 사십팔 퍼센트 정도 되죠. 사십구 퍼센트고 플러스 디아이가, 플러스 디아이가 오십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 그때 최고치였죠. 장대 양봉이 왔으면 거의 파는 게 맞고, 그 다음날 일부 또 팔면 되는 거고, 그죠? 계속 끌고 가야 되겠죠. 뭐 선물 투자하시는 분, 주식 투자하시는 분은 아직까지 뭐 디아이가 사십일 퍼센트였어도 이때가 사십일 퍼센트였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 에이디 플러스 디아이가 지금 사십사 퍼센트고 에이디엑스는 이제 올라오고 있어요. 그죠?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에이디엑스는 이제 뭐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에이디엑스가 오십 퍼센트 이상 되면 과감하게 청산할 필요가 있다. 그때의 장대 양봉이 되면 기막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특급 비밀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청산 시점은 에이디엑스가 오십 퍼센트 이상 되는 지점. 그리고 이 뭐 envelope는 구십구 점 점선을 지금 돌파하는 그런 시점에 양봉일 때, 양봉일 때 청산 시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추세 상승장 시원하게 예, 예, 즐기시고, 어, 이걸 분할 진입을 하는 게 좋겠죠. 항상 분할 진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분할 진입해서 또 올라가면 행복한 매매법이 그 매매법이잖아요. 저점에서 깔아놓고 또 고가에는 또 청산하고, 이 행복한 매매법도 있고 하니까 이번 상승장에 좋은 소식 기대합니다. 이상 오늘 추세상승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